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아멘. 이사야 40장에 나오는 세 번째 질문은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위엄을 더디 믿는 일을 두고 꾸짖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불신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무엇이 문제냐라고 하나님 물으십니다. 너희는 창조주인 내가 늙고 쇠약해졌다고 생각하느냐? 아무도 나에 대한 진리를 말해주지 않았단 말이냐라고 물으십니다. 우리는 꾸짖음 받아 마땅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만물을 꿰뚫어 보시는 전능한 분으로 또 믿는 일에 우리는 더딜 때가 많습니다. 또한 주님이여 구주이신 그리스도의 위엄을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위엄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러한 진리들을 마음에 새기고 또 새로운 힘을 얻을 때까지 여호와 하나님만을 앙망하는 것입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 중에서요, 이사야 40장 28절에서 31절 말씀을 읽어보신 후에 그 내용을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통해 발견되어진 소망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게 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전능한 하나님 한 분만을 온전히 믿고 의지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